아이언은 내려치고 드라이버는 올려쳐라. 이걸 다르게 하라는 건가 궁금한 분들 많을 텐데요. 예원 아나운서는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스윙을 다르게 하고 있나요?
확실히 좀 다른 것 같고요. 스윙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지희 프로는 어떤가요?
물론 드라이버는 좀 공이 티 위에 떠 있고 다른 클럽들은 바닥에 있으니까 치는 느낌은 다르게 주긴 하지만 스윙 자체는 저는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오, 프로의 대답은 다르네요.
네.
이렇듯 두 분의 의견이 다른 것처럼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스윙을 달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그 개념을 확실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스윙이든 간에 내 손이 행하는 릴리즈의 동작, 공을 칠 때 행하는 이 손의 동작은 변하지 않고요. 다만 변하는 것이 있다면 임팩트 순간에 내 상체가 바라보는 방향입니다.
오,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공의 오른쪽, 명치가 바라보는 방향이 오른쪽을 향한 상태에서 손의 릴리즈를 행하게 되면 공을 올려치는 타격의 방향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오른쪽을 바라봐주는 상태에서
Good shot.
오, good shot.
두 번째로 우드 유틸 롱아이언처럼 뭔가 쓸어쳐야 한다라는 타법이 필요한 경우는 상체, 명치가 바라보는 방향을 정면을 향한 상태에서 드라이버에서 했었던 똑같은 손의 릴리즈를 넣어주게 되면 이번에는 쓸어가는 타격의 방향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오.
오, good shot.
어허, 이번에도 좋네요. 이번에는 정면을 보고 친 스윙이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숏아이언, 미들아이언, 웨지로 갔을 때 눌러쳐라, 찍어쳐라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이 눌러치는 타격의 방향을 원한다면 임팩트 순간에 내 상체가 미리 왼쪽 타겟 방향을 먼저 향한 상태에서 릴리즈는 뭐라고 그랬죠? 같은 동작이다.
음.
드라이버와 같은 동작을 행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헤드가 공의 밑으로 오히려 내려가면서 릴리즈가 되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눌러친다, 찍어친다, 다운 블로우라고 표현을 해요.
아,
오.
그래서 오히려 공은 이렇게 떠가게 되고 눌러 맞는 느낌이 나오게 되면서 세 가지의 타격 방향을 상체의 방향 하나로 설정할 수 있다.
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내 스윙을 달리해야 하나라는 궁금증 확실하게 해결될 것 같습니다.